여지껏 마음고생을 많이 했네, 이 사람이.
네,
마음고생을 많이 그 자기 혼자서 일어서려고 굉장히도 무던히도 고생을 하고 이랬는데 어쨌든 간에 뭐가 어떻게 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람 팔자야. 그런 운명이고 그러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 고비는 너무. 안녕하세요, 청하만씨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남성 인물 준비했고요. 힌트 드리면 직업은 가수고요. 좀 운기가 좀 어떻게 전체적으로 흘러갈지 알아보는 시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정보 제공할게요.
헌야다 보여보십시다. 천지공고는 태양자랑 어누론다. 이 사람을 봤을 적에 올해 운세는 갖다 이어 들어와 갖고, 근데 이상하게 숨은 그림자라고 그럴까? 이 사람이 뭐 유명 인사라고는 하고 그러는데 그럴지를 못하고 있어. 불황을 확 떠야지 되는 그런 저기가 아직 못 되고 있단 말이야.
맞아요.
어?
맞아요.
그 왜 그럴까? 그리고 10월 28일생 인동살이 끼고 조상의 살이 끼고 이 사람은 망신살이 좀 있는 사람이거든. 그래서 인간관계를 잘하고 넘어갔어야지 되는데 그러질 못했다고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앞으로 어느 누구나 사람이 살다 보면은 저기 할 수가 있잖아. 인간관계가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뜰 수 있다가 한번 떴다가 주저앉은 격이 됐다 이렇게 나와, 사람이.
음, 오,
근데 앞으로는 그래도 전화 회복이 된다고 볼까? 그래서 그래도 나름대로 활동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 그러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이 사람이 불안관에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봐요.
음,
그러고 있기 때문에 올해 지금 갑술생 31살이잖아.
음.
아직 나이가 되면 탄탄인데 뭘 그래. 한 34살, 34, 35 요때 되면은 브라운관에 딱 뛰지 않을까 이렇게 나오는데 여지껏 마음고생을 많이 했네, 이 사람이.
네,
마음고생을 많이 그 자기 혼자서 일어서려고 굉장히도 무던히도 고생을 하고 이랬는데 어쨌든 간에 뭐가 어떻게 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람 팔자야. 그런 운명이고 그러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 고비는 넘어가요.
음,
28부터 좀 많이 힘은 들었거든. 28살부터 이제 많이 힘이 들어서 가차에 오고 이제 그렇게 했다가 지금 도로 또 주저앉은 격이 됐는데 다시 일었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나와.
어,
누군데 이렇게 사주가 왜 이렇게 나오지? 근데 이 사람은 막 그래도 이 가수 생활로 성공할 수 있어. 성공할 수 있어.
음,
그 마음고생 많이 아까 전화 회복이 된다고. 응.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그동안에 숨은 인재로서 이 사람이 노력을 하고 노력도 무던히도 하지만 자기가 가수뿐이 더 와갔어.
음.
다른 거 할 게 없어, 이 사람은.
그 가수라는 직업이 사주에 좀 어떻게 보면은 확정이 좀 되는.
응. 뭐 연예인의 사주도 있고 그렇지.
음, 음.
만인의 쓰라는 사주기 때문에 이 사람 팔자 이렇게 태어났으니까 어쩔 수가 없어.
누군지 말씀드리면 가수 황영웅 씨 아시나요?
응.
황영웅 씨.
불타는 트로메시 이제 그거 한 사람 아니야?
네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왜?
한참 거의 우승 후보까지 가셨다가 어떤 맞아요.
이 사람이 우승 후보지. 우승 됐지.
맞아요.
어떻게 보면은. 근데 그 한때 그 잘못들 때문에 그런 건데, 그러니까 뭔지 모르게 전화위복이 된다는 게 그런 걸 자기가 이제 뉘우치고 하고 그래서 활동을, 봉사활동도 많이 하고 지금 자기 나름대로 지금 굉장히 힘을 쓴다.
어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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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지나간 일을 뉘우치면서. 그러기 때문에 황영웅 씨라면 이 사람은 성공해. 일어서 괜찮아.
행보를 좀 보자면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?
이 사람 뭐 홍보 활동도 하고 개인적으로 막 하고 이러기 때문에 그래도 주변에서 말은 안 해도 암암리에 주변에서 도와주려고 하는 인재들이 있어. 뭐 하다못해 뭐 가수 뭐 선배들이든 누구든 예, 지금 당장은 막 그러면 같이 폭탄 맞을까 봐 그랬지만 그래도 암암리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우려고 하고 있으니까는 그렇게 걱정 안 하는데?
음.
응.
혹시 그 황영웅 씨 노래 한번 들어보셨어요?
아, 전에 들었지. 거기 나왔을 때 한번 들었지.
네. 저도 한번 들어봤는데 노래 진짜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.
응.
지금 보면은 TV에는 좀 안 나오시는 것 같은데 그 여러 활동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
그 활동 많이 한다고 그러잖아. 지금 보이지 않는 데서 활동을 많이 하고 자기 나름대로 다시 이제 재도전이라고 할까, 모든 거를 이 속죄하고 저기 하는 마음으로 겸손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죄는 용서가 된다고 봐, 나는.
맞아요, 맞아요. 네. 음, 음, 음,
사람이 살다 보면은 옛날에 갖다 다 안 그랬어. 지금 이런데 나오니까 그러는 거지. 뉘우치고 자기가 잘못한 거를 시인하고 그러면 용서라는 거 있잖아. 그치?
음.
그분들 용서를 해주시겠지. 응.
그 팬층이 좀 황영웅 씨가 팬층이 좀 많이 두터우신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럼 언제 다시 이렇게 좀 나와서 그 활동하는 모습 많이 보여주실까요?
보여주지. 근데 아직까지는 아니라고 그래. 내가 보기에는 한 33, 34 요때서부터 이 사람이 그래도 나올 것 같아. 불안가네.
그 제가 알기로는 이제 하반기쯤에 그 현역강이라는 프로그램에서 그 남자 편을 좀 준비를 한다고 해요.
응. 응, 응.
거기에는 좀 지원을 하실 수 있을까요?
지원을 해도 좀 아직까지 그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황영웅 씨가 좀 저기 하지 않을까.
어,
한번 재도전하는 것도 나쁘진 않지.
음,
응. 근데 워낙 여론이 이렇게 하고 자기가 그리고 또 자기 있는 자리 또 하차인 거 아니야. 그냥 자기의 그래도 양심 선언에 자기도 배려는 했단 말이야. 기회를 줄 수 있지 않나. 기회라는 거 있으니까는 황영웅 씨 힘내세요.
네.
기회가 있습니다. 분명히.
마지막으로 황영웅 씨가 그 결혼이나 연애운은 좀 안 보이실까요?
응. 응. 결혼은 연애는 아직 안 하는 게 좋아. 응. 있다고 해도 또 시끄러워, 속 시끄러워.
음.
아직까지는 그냥 뭐 연애는 갖다 슬쩍 하되 결혼 소리고 뭐고 그건 아직은 없어.
그럼 진짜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릴게요.
안 하는 거지. 응. 응.
황영웅 씨가 좀 미래에 어떤 변화가 좀 있을지 또 궁금하거든요.
미래의 변화는 뭐 이 가수 생활로서 승승장구하는 거지.
음,
응. 그리고 자기가 내가 보기에는 이 황영웅 씨가 봉사활동을 좀 많이 할 것 같아.
자기 나름대로의 뭔가를 저기 하고 싶어서 그렇게 하니까 그래도 이렇게 이제 같은 지인들이나 이 사람들을 일어 세우려고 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성공을 한다. 힘든 거 마음의 위안이라고 생각하시고 지나간 일 내가 만일에 잘못이면 그 죄를 다 씻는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그래도 이 황영웅 씨 막 응원합니다. 일어설 수 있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재기하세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네.
여기까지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여러분 청학만신이었습니다. 화이팅!
네, 고생하셨습니다.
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